안녕하세요. Jae Channel 알지요 철입니다. 한국과 뉴질랜드 두 나라의 연금 제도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노후를 안정적으로 준비하기 위해 알아야 할 필수 정보. 오늘은 두 나라의 노령연금을 자격 요건부터 수급액, 절차까지 완벽히 비교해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필요한 정보 가져가세요. 먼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자격 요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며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최소 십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반면 뉴질랜드는 만 육십오 세 이상에 뉴질랜드에서 십 년 이상 거주한 기록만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차이는 한국은 보험료 납입 기간이 필요하지만 뉴질랜드는 근로 기록 대신 거주 기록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가장 궁금해하실 수급액입니다. 한국의 국민연금은 개인의 납입 금액과 기간에 따라 달라지며 평균적으로 약 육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사이입니다. 반면 뉴질랜드는 개인의 소득이나 납입 이력과 상관없이 고정금액으로 지급되며 부부 기준 주당 약 오백에서 천 뉴질랜드 달러, 한화로 약 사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사이입니다. 쉽게 말해 한국은 내가 얼마나 납부했느냐가 중요하고 뉴질랜드는 모두에게 동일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연금을 신청하는 과정도 다릅니다. 한국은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하며 가입증명서와 같은 추가 서류가 필요합니다. 뉴질랜드는 Work and Income 웹사이트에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으며 거주 기록만 제출하면 되죠. 뉴질랜드의 절차가 상대적으로 간단하고 서류가 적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과 뉴질랜드 연금 제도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기여 방식. 한국은 납입한 만큼 받는 구조, 뉴질랜드는 보편적인 지급. 추가 혜택. 한국은 저소득층에게 기초연금을 추가로 지급하고 뉴질랜드는 연금 외에도 주거 보조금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을 제공합니다. 한국과 뉴질랜드의 연금 제도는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한국은 개인의 기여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뉴질랜드는 모든 국민이 동등하게 혜택을 받는 구조죠. 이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의 상황에 맞는 연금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Jae Channel 철입니다.